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태비입니다. 일단은 탈론 대 바이탈리티가 2대0으로 게임 끝났고요. 이 경기부터 좀 얘기를 해볼 텐데, 탈론 대 바이탈리티는 좀 사족이 좀 많을 예정입니다. 좀 걷어내지도 않을 거고요. 탈론이 졌으니까 TS가 사과를 하자 가 되겠습니다. 왜 뜬금없이 TS를 끌고 들여오나요? 네, 저는 TS가 올라왔으면은 좀 저력 있던 모습을 보여줬을 것 같은데 아쉬워요. 그냥 개인적으로는. 사실 오늘 승부 예측을 하기로는 저는 좀 반반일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, 이게 세이프가 바이탈리티의 세이프 선수가 터지는 게 아니라면은 이제 그 에임이 좀 강력하다라고 평가가 되는 이제 프리미, 뭐 거버너, 집보이 뭐 약간 이런 선수들을 앞세운 탈론이 조금 에임적으로 이제 경기를 풀 것만 같아서 약간 거기에 바이탈리티가 좀 휘둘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런 점에서 바이탈리티의 약 우세를 점쳤었는데, 무슨 탈론이 1경기에 얼어붙은 것 마냥 에임이 좀 심각하긴 하더라고요. 오히려 바이탈리티의 다른 선수들이 에임적으로 좀 살아나면서 그 세이프 선까지 가기 전에 이제 좀 컷 시켜버리는 약간 그런 경기 양상이 펼쳐졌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로터스를 처음에 보면은 탈론 조합 진짜예요? 이런 말이 좀 순화를 많이 시킨 거예요, 제가 이거. 그 정도로 좀 괴상한 조합을 꺼내놨습니다. 사이트가 3개인데 저는 데드록 감시자 하나짜리를 쓰는 것도 조금 이해 불능이고요. 그 다음에 저는 클로브가 이제 그 팀게임 차원으로 이렇게 풀어나가는 프로게임 이 단계에서는 좀 왜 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, 사실. 프리미의 에임적인 능력을 믿는 거면 뭐 그거는 오케이입니다. 근데 진지하게 프로게임에서 클로브는 miss pick 같아요. 그러니까 클로브를 낀 투연막이랑 다른 뭐 바이퍼나 뭐 다른 걸 낀 투연막이랑 뭔가 결이 아예 다른 것 같아요. 그냥 이득이 없는 것 같다라는 수준? 차라리 레이나가 나와 보일 정도로 저는 클로브가 좀 프로 경기에서는 쓰레기 픽 같습니다. 탈론 감독이 진짜 진짜 또 싫어하는 약간 DRX를 좀 보면은 프리미의 사용법이 조금 보일만 하거든요. 약간 프리미 이꼬르 이제 플래시백이라고 해가지고 플래시백도 에임적으로 되게 팀 내에서 이제 엄청 그 좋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친구고, 그 다음에 감시자 쪽으로 갔잖아요, 지금 완전히. 그런 거 보면은 프리미도 저는 이제 감시자로서 활용을 하는 게 팀적으로도 이득이고, 이제 프리미 본인에게도 이게 스킬을 쓴다고 머리가 아플 것 같지도 않을 것 같아요. 약간 오늘 로터스 클로버 하는 거 보니까 뭐 연막을 어떻게 쳐야 되는지 1대1 상황에서 약간 그런 것도 조금 애매하고 뭐 머리 아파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좀 그런 면으로 이제 그런 쪽으로 프리미를 도와주는 게 오히려 팀의 역할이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팀이 프리미한테 pressure를 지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저는 오히려 탈론이 거버너 엔트리 고정시켜 놓고 프리미를 감시자로서 활용을 하는 게 정답이 아닌가 싶긴 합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탈론이 이 데드록 1감시자로 로터스를 맞이를 했다가 <laughs> 수비 때 10대 2로 엄청 얻어 터졌죠. 근데 사실 이 조합을 보면은 다른 팀들은 스크림도 이렇게는 안 할 것 같은 그런 느낌? 이 조합으로는. 예, 아니면은 데드록 사이퍼를 하려면 했지, 데드록 원 감시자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서 선셋으로 넘어갑니다. 선수들 포지션 좀 그만 바꿔라 라고 하고 싶어요. 뭐 일단 우리가 1경기 때 보고 나서 왜 사이퍼 데드록을 쓰지 않는 것이냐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더니, 사이퍼 데드록 해드렸습니다. 다 해줬잖아. 막 약간 이 느낌인가? 프리미 캐리 롤을 쥐어줬잖아. 데드록 하나 단독으로 쓰는 거 불만이라서 사이퍼 붙여줬잖아. <laughs> 이거냐고. 그래서 어쨌든 뭐 탈론이 세이프의 네온을 저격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사이퍼 데드록 조합을 가져와서 네온을 잡아먹기 위한 세팅 준비는 굉장히 잘해왔어요. 그거는 정답이었습니다. 골든 정답이었던 것 같긴 한데 잘한 것 같은데 그래도 세이프의 네온을 말리지는 못했죠. 뭐 전반 후반에는 그래도 좀 제어가 되는 듯한 움직임이 있긴 있었지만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탈론 선수들의 운영은 없어지고 이제 공격 때 네온 나와줘 막 약간 이런 식으로 기다리고 있다던가, 시간이 없어서 이제 에임 싸움 one tool로 이제 계속 사이트 들이박는다던가, 약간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시작하고 나서 엘보에 이제 그 데드록 그물 수류탄인가? 뭐 약간 그거 앉아 딱 던져놓고 아무 액션을 안 해요. 수류탄이라도 던졌으면 전 모르겠어요. 뭐 아니면 뭐 가서 잡아먹는 듯한 액션을 딱 취하면 상대방 스킬이 빠진다던가 막 약간 그랬을 법한데 그런 것도 아니고 뭐 한 2라운드 3라운드 연속으로 그걸 해놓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바이탈리티가 굉장히 편하게 하더라고요. 그 나중에서야 뭐 거의 게임 끝나기 직전에서야 한번 딱 잡고 마는 그런 모습을 봤던 것 같은데 왜 그랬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맵마다 이거 탈론은 그 요원풀이 달라지는 거는 상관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선수들한테 요원풀을 다양하게 시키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 요원풀에서 그래도 지켜야 할 선이 뭐냐면 저는 포지션을 바꾸는 거는 조금 에러다라고 생각을 하고 싶어요. 그 바꾸는 거 한 명이면 족할 것 같거든요. flex라는 포지션으로. 근데 뭐 탈론은 flex가 한 3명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뭐 다른 팀들은 이제 엔트리를 정할 때도 이제 Z를 잘하는 애가 있고 레이즈를 잘하는 애가 있고 약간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명이 Z를 하면 한 명이 감시자하고 한 명이 레이즈 하면은 그 다른 한 명이 감시자를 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swap하는 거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. 근데 여기 탈론의 거버너처럼 어느 맵에서는 엔트리, 다른 맵에서는 또 척후대, 또 다른 맵에서는 감시자, 어? 근데 얘만 그런 것도 아니고 밴도 막 어느 맵에서는 척후대, 어느 맵에서는 뭐 아이소하고 어떤 맵에서는 감시자하고 이번 로터스랑 선셋만 봐도 서로 거버너가 갑자기 데드록하고 선셋에서 벤이 사이퍼하고 로터스에서는 벤이 뭐 감시자 <laughs> 데드록 하긴 했지만 전 좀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조금 너무 효율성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리고 프리미도 캐리 롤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건 좋은데 프리미조차 포지션 풀이 왔다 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저는 이거는 좀 아니라고 봐요. 뭐 프리미는 그래도 앞선 그 벤이나 거버너처럼 좀 그만큼은 아니지만 진짜 아무리 돈 받고 하는 프로라고 해도 이 정도로 포지션이 바뀌어 되면 그 포지션에 대한 깊이나 막 약간 이런 디테일한 심리전 같은 게 실력들이 이제 과연 증진이 될까 싶긴 해요. 그냥 진짜 벼락치기로 챔스 때 어떻게 해서라도 성적을 조금이라도 내기 위한 뭐 발버둥 그런 것 같긴 한데 이게 증명하긴 해야 되는데 우리 실력으로는 안 될 것 같고 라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. 그래서 탈론 대 바이탈리티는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. 차라리 이럴 거면 차라리 플레이오프 때 <laughs> 퍼시픽 플레이오프 때 전략 안 숨기고 보여주지. 이따위 전략을 보여줄 거면은 왜 전략을 숨겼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FUT e스포츠 대 PRX, 페이퍼렉스입니다. 페이퍼렉스가 처음에 3시드로 딱 내려갔을 때 페이퍼렉스한테 조금 실망이긴 했지만 모두가 그 페이퍼렉스가 3시드라고? 그래도 얘네는 좀 잘할 것 같음 이라는 평이 지배적이었고, 다른 북미, 유럽, 중국 리그 녀석들아, 페이퍼렉스의 속도 템포러쉬의 맛을 좀 봐라 라고 이렇게 좀 신나했었던 기억이 있었는데, 이전 경기에서는 페이퍼렉스의 그런 좀 무력이나 뭐 약간 속도 템포 러쉬 같은 게 좀 잘 안 먹혔다고 하면은 이번 경기에서는 우리가 원하던 페이퍼렉스가 그 <laughs> 속도를 확 올려서 상대방을 쥐어 짜버리는 그런 경기가 나왔었죠. 일단은 페렉이 우리가 알던 폼으로 돌아오기도 했고, 이제 선셋에서의 그 기존의 운영 방식의 틀을 좀 많이 꼬아왔더라고요. B main orb 시작으로 스타트를 한다던가, 오퍼 쪽을 lurking으로 두고 이제 본대는 다른 쪽에 가 있는다던가, 약간 이런 운영의 흐름 같은 거를 좀 꼬아가지고 상대가 통 짧을 때 뭐 A main을 많이 가고 그러던가, 아니면은 오퍼레이터를 lurker처럼 이렇게 활용을 하는 게 아니라 본대 쪽에서 이제 오퍼레이터 쪽에서 이제 뭔가 이득을 취할 수 있게끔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일부러 꼬아서 플레이를 했습니다. 그런 것도 있고, 풋도 저번 마스터즈에서의 그 폼으로 좀 돌아온 거 마냥 약간 교전력이나 자신들이 준비해왔던 것들을 풀어내는 능력, 그런 것들이 조금 좋아 보였거든요, 오늘을. 저번 경기에서는 그렇지 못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좀 그런 게 돌아온 것 같다 싶은데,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일단 운영은 잘 몰라도 두 팀의 교전이 진짜 재밌는 한 판이 되었습니다. 서로 브리치를 활용한 싸움을 여는 구도나 서로 이제 스킬이 이제 크로스 되면서 <laughs> 브리치의 진탕이 서로 크로스가 되면서 날아가는데, 이제 상대방 스킬을 카운터 치려고 이제 또 써주는 플래시나 여진이나 뭐 약간 이런 브리치 둘만의 이제 합을 주고받고, 또 우리 팀과 합을 주고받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데, 정말 재밌는 <laughs> 교전 디테일 같은 것들이 좀 나오더라고요. 포세이큰의 브리치도 정말 훌륭했지만 미스터 폴른의 브리치의 완성도 또한 굉장했기 때문에 이런 경기가 나온 거 아닐까 싶습니다. 그렇지만 게임은 정말 한 끗 차이로 승부가 갈렸죠. 선셋은 11대 13. 그렇게 해서 이제 아, 오늘 경기 진짜 박터지고 재밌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간 바인드에서 우리가 알던 그 페이퍼렉스의 그 속도전, 템포 싸움, 그런 것들을 갑자기 선보이기 시작합니다. 이제 우리가 알던 PRX, 페이퍼렉스의 교전력이란 게 뭐냐면 수비인데도 공격처럼 나와서 상대방을 <laughs> 그 공격 진영에 몰아넣고 패버리는, 약간 잡아 먹어버리는 약간 그런 식의 그런 교전을 많이 봐왔잖아요. 약간 그 옛날에 그 페이퍼렉스의 맛이 나온 한 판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풋은 <laughs> 아마 처음 먹어보는 맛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게임은 초반부터 그냥 한쪽으로, 페이퍼렉스 쪽으로 그냥 마냥 기울어졌죠. 그래서 이제 6대 0이 돼서야 이제 풋에서 작전 타임을 가져가는데, 이게 평소라면은 그냥 왜 이렇게 늦게 하지? 라는 생각이 들 법한, 왜 이렇게 한 4대 0에서 불렀어도 됐었을 것 같은데 5대 0이나 뭐 약간 그 정도의 생각이 들었을 법했다면 오늘은 6대 0까지 풋 감코진도 솔루션이 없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진짜 아니 이게 <laughs> 솔루션이고 뭐고 선수들이 그냥 기다려요. 갑자기 풋 선수들이 한 4대 0쯤 되니까 이제 <laughs> 기다리면서 이제 나오는 거 받아먹고 하려고 하는데 거기서 에임 싸움을 져버리니까 사실 감코진도 솔루션이 없는 게 맞긴 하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일방적인 학살이 그래도 벌어질 것 같긴 했었었는데, 풋도 좀 쉬운 팀이 아닌 만큼 이제 공수 교대를 9대 3으로 해놓고 나서 거기서부터 이제 페이퍼렉스의 공격에 이제 브레이크를 걸거나 이제 버티는 등 이제 좀 좋은 플레이가 몇 개 나오긴 했거든요. 뭐 상대방 레이즈 궁을 이제 그 사이트 안에다가 쓰면은 이제 사이트 안에 있는 팀원들이 죽으니까 뭐 스네드가 이제 밖에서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그쪽으로 유도를 한다던가, B long에서 이제 상대방 레이즈 궁이 날라오는데 그걸 오퍼로 잡고 Q로 이제 상승을 해가지고 피하는 약간 멋있는 장면도 나왔었죠. 그렇게 이제 희망의 불씨를 살려나갔지만 페이퍼렉스는 <laughs> 야 그게 희망이야 이러면서 그냥 그런 희망을 밟아 없애버리듯 막 짓뭉개듯이 이제 여전한 템포 러쉬로 이제 게임을 끝내버렸죠. 그렇게 돼서 이제 오늘부터 플옵 막차를 위한 여정이 시작이 되죠. 그래서 오늘 아마 젠지 대 센티넬이 이렇게 붙을 것 같고, 붙고 프나틱 대 크루가 이게 붙을 것 같은데, 이제 정배로 치자면은 젠지 정배, 프나틱 정배일 것 같긴 한데, 젠지 대 센티넬은 조금 쉽지 않은 매치업이 조금 될 것 같긴 해요. 센티넬도 이제 좀 폼이 올라오는 것을 좀 느꼈던 FPX 전이었기 때문에 젠지가 조금 헤레틱스 전 때 이슈가 됐던 것들을 좀 다 해결을 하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젠지가 또 올라가기를 바라고 있고요. 센티넬은 좀 진짜 조가 어떻게 이렇게 뽑혀가지고 안타깝습니다. 그 다음에 프나틱이 크루한테 지는 거를 좀 상상하기 힘들 정도? 그 정도로 좀 갭 차이가 조금 나는 것 같긴 해요. 프나틱이 조금 더 큰 육각형으로 잡아먹는 듯한 느낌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